안녕하세요. 저는 일 호학번 화공신소재공학과에 다니고 있는 이동현이라고 하고요. 합창단에서는 테너 파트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회계학과 십팔 학번 차진영이라고 하고요. 실레스트에서는 테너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경제통상학과 십칠 학번이고요. 실레스트에서 소프라노를 소프라노입니다. <laughs>
저는 국어교육과 이공학번 이서현이고요. 실레스트에서 소프라노를 맡고 있습니다.
가 이제 또 크리스마스라고 하면은 이제 솔로일 때랑 커플일 때랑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솔로일 때는 보통 친구들 만나서 그냥 게임 좀 하다가 그리고 밤에 이렇게 나와서 커플들을 보면서 한숨 딱 쉬고 뭐 술을 한잔 한다든가 맛있는 걸 먹는다던가 하고 뭐 집에 가서 패배감에 잠들었던 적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제 커플이 되고 나서는 뭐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분위기 좋은 날이죠. 가슴 떨리는 날? 네.
저는 사실 크리스마스랑 연말 분위기를 엄청 좋아해서 가을이 가고 겨울이 오는 그 십일월부터가 매일 크리스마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크리스마스 전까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신나게 즐기다가 음. 당일날에는 사람들을 피해서 집에만 있는 <laughs> 걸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남들은 이제 휴일이라 뭐 놀기도 하고 쉬기도 하는데 저에게는 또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날이라는 의미가 더 큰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는 이제 교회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전야제 행사를 하곤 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전야제 행사를 못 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아쉬워요.
저는 교회를 다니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에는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에 전야제를 했어요. 그래서 십이월 한 달 내내 전야제 준비하기 위해서 어, 교회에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어, 노래 부르고 춤추고 연습을 했었는데 지금 코로나로 전야제를 못하는 상황에서 그게 가장 그립고 어, 크리스마스 하면 그게 가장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어, 전야제는 전야제요?
전야제가 뭐예요?
어, 전야제라고 하면은
혹시 뭐
어, 이제 크리스마스가 십이월 이십오일인데 이제 전날인 이십사일 저녁에 저녁 밤에 이제 교회에서 뭐 율동이나 아니면 찬양이나 이런 거를 이제 준비를 해서 공연을 하는 날이에요.
음, 아,
제가 생각하는 곡은 뭐 많이, 많이들 아실 수도 있는데 천사들의 노래가 라는 찬양이에요. 이게 원래 찬송가인데 이제 마커스 워십이라는 이제 찬양단에서 이렇게 리메이크한 곡이 있는데 아, 그 곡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곡이 이제 흘러나오는 교회에서 이제 듣다 보면은 아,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왔구나라는 생각이
어, 저는 그가 오신 이유라는 찬양을 가장 좋아하는데요. 그가 오신 이유에는 어, 가사가 되게 예수님이 어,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담겨 있고 그리고 멜로디가 크리스마스 분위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그래서 이 노래를 추천합니다.
수험생인가 초등학생인가 가족끼리 에버랜드를 갔었어요. 가서 이제 막 조명 막 이쁘게 켜져 있고 뭐 퍼레이드 같은 거 하고 막 이제 신나가지고 막 걷는데 거기서 나왔던 노래가 그 머라이어 캐리의 All I Want for Christmas였나? 그, 그 노래가 딱 기억에 남아가지고 크리스마스만 되면 딱 그냥 그 노래만 생각나는 것 같아요.
불러주실 수 있나요?
스스로 들어보시죠. <laughs>
브라운 아이드 걸스랑 에스지 워너비의 Must Have로 아세요?
네, 저도 좋아해요.
근데 겨울만 되면은 이 노래를 하루 종일 틀고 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맨날 듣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그거는 저는 이제 뭐 여자친구가 있으니까 당연히 뭐 여자친구지 않을까?
어, 저도 같은데, 어, 남자친구랑도 보내고 싶고, 가족들이랑도 제가 지금 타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자주 못 봐가지고, 크리스마스엔 또 가족들이랑 보내고 싶고, 그리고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어, 교회 친구들인 것 같아요. 이게 매년 교회를 나갔을 땐, 매주 교회를 나갔을 때는, 어, 교회 친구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봤는데, 코로나로 인해 교회를 자주 못 가니까, 어, 교회 친구들을 되게 자주 못 봐가지고, 크리스마스에는 교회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습니다. 항상 크리스마스에 보통 이브에는 저녁에 교회에서 보내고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오전에 교회에서 보냈기 때문에 어, 되게 사람이 많은 거리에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막 명동이나 <laughs> 되게 사람이 엄청 바글바글 거리는 곳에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번 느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스키장 원래 평소에 이제 자주 가는데 여자친구랑 한 번도 안 가봤거든. 근데 이제 드라마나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딱 그 남 커플들끼리 가서 이렇게 막 스키 알려주고 그러잖아.
아, 그쵸, 그쵸.
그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물어보게 여자친구한테 <laughs> 올해는.
어,
제가 남자친구는 적지 않게 있었지만 <laughs> 크리스마스 시기에 남자친구가 있었던 적이 없어서 네, 항상 <laughs> 혼자 크리스마스를 보내서 데이트 썰이 없습니다. <laughs>
있어요?
아, 나야 뭐 있지. 그 작년이었나? 작년에 딱히 코로나가 또 심해가지고 어디 뭐 딱히 가진 못하고 그냥 집에서 이제 뭐 크리스마스 용품 뭐 알전구나 뭐 풍선 그리고 뭐 트리 막 그런 거 이제 트리도 꾸미는 거 그런 거 해가지고 여자친구랑 이렇게 막 꾸며놓고 그리고 이제 막 굳이 밖에 안 돌아다니더라도 그렇게 집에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저도 그런 경험 한번 해보고 싶네요.
노력해야지. <laughs> 아, 이번 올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저는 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과 크리스마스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하기 전에 막 먼저 해보신 선배님들이 엄청 막 진짜 힘들다, 각오를 해야 한다 하고 되게 열심히 해야 한다고 해주셔서 엄청 걱정했는데 그래도 막 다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에서 하니까 그냥 연습 너무 재밌고 네, 그래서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나는 메시아 두 번 섰던 것 같아. 두 번 섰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노래가 어렵고 또 연습 시간도 길고 해서 조금 힘들었었거든. 근데 딱 메시아 공연 당일날 내가 그 사람들과 같이 모여가지고 관중들 앞에서 노래를 딱 불렀더니 이게 좀 감격스럽고 약간 좀 그런 감동이 있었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메시아 때부터는 이제 연습도 열심히 참여하고 내가 좀 더 주도적으로 이렇게 했던 것 같아. 막 차에서도 원래 가요 같은 거 듣고 그랬는데 메시아 때는 <laughs> 메시아 노래 불, 딱 꼽아놓고 메시아 노래 부르면서 했었지.
마지막 곡이 할렐루야랑 아멘이거든요. 그 노래를 할 때쯤 되면 정신이 아득해지는데 그때 저기 성지관의 불빛을 보면서 아, 끝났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던 기억이 아직도 나요. 근데 그렇게 힘들게 메시아를 했는데도 한 해가 지나면 또 하고 싶고 지금도 또 하고 싶고 지금도 연습을 계속 하고 있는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빨리.
저는 사실 학교에 합격을 하자마자 이제 학교에, 어, 이 학교에 원래 다니던 교회 오빠들이 실레스트에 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처음에는 막 들어가야 된다, 막 들어가라, 꼭 들어가라 했을 때는 사람이 청개구리 심보로 <laughs> 아니 사실 잘 모르고 노래도 잘 못하고 내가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정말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활동하는 게 너무 재밌고요. 그리고 노래를 잘 못해도 옆 사람들이 너무 잘하니까 나도 이제 더 연습을 하고 옆 사람들이랑 맞춰가면서 실력도 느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신감도 늘어서.
제가 십칠 년도에 실레스트를 들어와서 조금 얘기가 아득할 수도 있고 <laughs> 그때 대면으로 채플을 하던 때라서 이해가 잘 안 갈 수도 있는데 성지관에서 매주 화요일, 수요일마다 채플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신입생 때 실레스트의 공연을 보고 너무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공연이 끝나자마자 여기 총무님 전화번호로 연락을 드려서 이렇게 들어가고 싶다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바로 실레스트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저는 아주 좋았죠. 근데 제가 종교가 없는데 이제 처음에 좀 종교단체라고 해서 어, 내가 잘 적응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엄청 많이 했는데 저 말고도 다른 종교이신 분, 아니 종교가 없는 언니 오빠들이 계셔가지고 적응도 잘 했고 뭐 굳이 그런 거 아니더라도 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어, 제 뭐 거의 대학생활의 대부분을 실레스트에서 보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행복했습니다.
내면 전에 됐는데 내가 만약에 수강 신청에 실패해서 우주 건강이 있다. <laughs> 갈 데가 없다. 학과에 친구가 없다. 그런데 학교 생활을 조금 즐겁게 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셀레스트를 추천합니다.
노래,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서 노래는 부를 수 있어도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어, 그 소리를 만든다는 게 사실 살아가면 있어서 경험할 일이 딱히 없을 것 같아. 근데 여기 대학교 생활하면서 그런 것도 해보고 동아리에서 뭐 사람들도 만나고 추억도 쌓고 하는 그 과정도 좋고 그리고 이제 또 봉사 시간도 채워주거든. 그래서 졸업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지.
아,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아, 그냥 재밌어서 다니는 거지.
음,
실레스 장점, 재밌습니다.
봉사 시간도 챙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어떠셨나요?
아, 저는 사실 십일월이 과제의 달이라 크리스마스는 생각하지도 않고 있었는데 이렇게 크리스마스 얘기하니까 또 크리스마스 분위기 생각나고 올해 크리스마스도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이미 집에서 캐롤도 몇 번 틀었고 <laughs> 침대 뒤에 꼬마 전구도 트리 모양으로 달아놨고 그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장식도 사고 싶어서 이, 이것저것 눈독을 들이던 차에 <laughs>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뻤고요. 그리고 그 학우분들한테 저희 실레스트에도 소개할 수 있어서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실레스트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많이 들어와 주세요.